2021년 1월 29일 토요일, 어제는 정말 오랜만에 심시티4를 한번 해봤습니다. 명작이지 명작. 어차피 할만한 게임도 없는 거 무슨 게임을 해볼까 고민을 좀 하다가, 아니 갑자기 생각난 게 심시티지 뭐야. 혹시나 스팀에 이게 있나 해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마침 또 있더라고. 심지어 할인 중이라서 5,500원 밖에 안 해. 이게 또 나름 추억의 게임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 추억과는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 원래는 게임을 시작할 때 로고가 딱 나와주면서 EA 스포츠 쫀나게 그 멘트가 딱 나와야 되는데 그게 나오질 않네. 거기다 막상 접속을 해서 보니까 이게 또 화면이 정사각형에다가 한글 지원도 안 되더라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따로 한글 패치를 다운로드 받고 이것저것 해줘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딱 원하는 세팅으로 맞춰놓긴 했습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그럴 거면 그냥 불법적인 경로로 다운을 받는 게 낫지 않나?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공짜로 다운로드 받게 해주는 게 널리고 널렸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을 위해서 그 어둠의 경로로 다운받는 것과 스팀에서 다운받는 것의 차이점을 좀 말씀드려 보자면, 이게 스팀에서 다운로드 받는 건 플레이 시간이 나옵니다. 내가 얼마나 이걸 플레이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야. 어차피 게임 자체가 그냥 혼자 자기 만족에 즐기는 게임이다 보니까 그 만족감을 보다 효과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 거지. 거기다 단돈 5,500원으로 나의 추억을 다시금 느낄 수가 있다면, 그리고 하루 내내 아주 신나게 시간을 때울 수가 있다면 전혀 아까운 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정적으로 어둠의 경로보다는 정식 경로가 낫지. 아니 맞지. 불법은 나쁜 거야. 뭐 어쨌든 정말 오랜만에 심시티를 한번 해봤는데 옛날에도 어려웠지만 지금도 역시나 어려운 건 매한가지더라고. 뭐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심시티라는 게 어느 정도의 게임이냐면 이 심시티를 가지고 논문이 아주 수도 없이 나올 정도였잖아. 게임으로 논문을 썼다니까. 대학 교수 같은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논문을 쓴 거야. 그 정도로 대단한 게임이지만 그만큼 진입장벽이 조금 빡신 편이다. 뭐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대충 봐서는 이게 설렁설렁 블럭 지정 좀 해주고 도로 건설하고 뭐 그러기만 하면 되는 그런 아주 간단한 게임처럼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건드려줘야 되는 게 너무 많아. 아주 게임을 하면서도 뭔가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는 뭐 그런 게임이라는 거지. 대신 그 지식이 알아두면 좋긴 하지만서도 살아가면서 딱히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도 않고 굳이 알고 싶지도 않은 뭐 그런 지식이라는 게 문제인 거지. 저 같은 경우는 도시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설치를 하고 나서 3회차입니다. 두 번을 말아먹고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유튜브에서 대충 공략 같은 거 찾아보면서 어떤 느낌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구나 뭐 그런 걸 배워가지고 시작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진짜 이 심시티라는 게 확실히 악마의 게임은 맞는 것 같아. 정말 시간 가는지를 모르고 하루 종일 했다니까. 물론 최신 게임들에 비해서 그래픽이 아주 개똥 같은 건 맞긴 하지만서도 게임성 하나만큼은 그냥 뭐 절대 어디 가서 꿀리질 않는다니까. 너무 잘 만들었어.
심시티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도대체 이런 그래픽 구린 게임을 왜 하는 거냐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생각하는 심시티의 장점을 좀 말씀드려보자면 그냥 쉽게 말해서 성취감인 거지, 성취감. 보통 RPG를 할 때는 몹을 잡고 파밍을 해가지고 캐릭터가 성장을 해 나아가는 뭐 그런 맛의 게임을 하지 않습니까? 격투 게임을 할 때도 그러잖아. 컨트롤을 익히고 콤보 같은 걸 익히면서 내가 성장했다라는 성취감을 느꼈을 때, 상대방을 이겼을 때, 그때가 아주 엄청나게 짜릿하지. 그냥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더라도 랭크 게임에서 이기고 점수가 올라가면서 티어가 올라갈 때, 그리고 어느샌가 내가 봐도 내가 잘하는 것 같다라고 느낄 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팀원들이 나한테 못한다고 패드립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내가 팀원들한테 못한다고 패드립을 날리고 있을 때, 그때 진짜 짜릿하지 아주. 뭐야, 나만 쓰레기야? 뭐 어쨌든 그 맛에 게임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심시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딱 블럭 지정해놓고 도로 만들어놓고 세금 설정에 이것저것 다 해놓은 상태에서 시간을 빠르게 돌려가지고 건물이 아주 차근차근 올라가는 걸 보고 있을 때, 그러면서 내가 만든 도시가 점점 발전을 해 나아가고 지출보다 수익이 많아가지고 점점 돈이 쌓이고 있을 때, 그때 진짜 엄청난 성취감을 느끼는 거야 그냥. 거기다 옛날에 할 때는 진짜 뭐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로 게임을 했었는데 이게 나이를 좀 먹고 나서 하니까 대충 어느 정도 알겠더라고. 확실히 내가 직접 세금을 내보고 내가 직접 이사를 다니고 운전을 해보고 뭐 그래 보니까 이제 와서 게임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거야. 야, 이거 뭔가 좀 슬프네. 그리고 심시티 시리즈가 현재 5까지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굳이 제일 최신판인 5를 안 하고 왜 4를 했느냐? 이게 제일 명작이거든. 어떤 게임이든 간에 시리즈마다 흥하고 망하고 뭐 그런 게 또 있지 않습니까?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3까지 나왔는데 2가 제일 명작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고 있고, 몇 달 전에 그래픽이랑 편의성을 좀 손봐가지고 레저렉션으로 새로 출시가 되기도 하고, 롤러코스터 타이쿤 같은 경우는 시리즈 중에 2가 제일 인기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은 보니까 시리즈가 7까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중 3가 제일 명작이라 그러고, 심시티 시리즈 같은 경우는 4가 제일 명작이라고 알고 있고, 실제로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심시티 시리즈를 대충 다 해본 것 같은데 그중 4가 제일 재밌더라고. 이게 진짜 짱짱맨이야 그냥. 그리고 심시티의 별미라고 해야 되나? 좀 망했다 싶을 때라던가 심심할 때 세이브 버튼을 눌러놓은 상태에서 국가적인 재난 같은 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나름 소소한 재미 같은 거지. 로보트나 외계인이 침공을 한다던가 화산이 폭발을 한다던가 유성이 떨어지고 토네이도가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내가 아주 힘들게 만들어 놓은 도시를 파괴하는 그 소소한 재미. 확실히 진짜 거의 뭐 10년 만에 해본 게임인 것 같은데도 너무 재밌더라고. 그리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이걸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굳이 따지고 본다면 못하는 편이지. 근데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는 거야. 어제 하루 동안 거의 뭐 무지성으로 7시간 정도 빡게임을 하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당분간 마땅히 할 만한 게임이 좀 나올 때까지는 슬슬 추억의 명작 고전 게임들을 좀 해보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물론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온다 싶으면 다른 걸 생각해 봐야겠지만서도 진짜 오랜만에 추억의 명작 게임들을 좀 해보면서 영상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설레는 게 좀 있더라고. 정말 오랜만에 추억의 게임 심시티4를 플레이 해보면서 하루가 너무 즐거웠고 맘 같아서는 하루 정도 더 해보고는 싶은데 이게 솔직히 조회수가 좀 나와 줄란가 모르겠네. 그래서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조회수 올라가는 꼬라지를 좀 본 다음에 이게 괜찮다 싶으면 하루 정도 더 플레이를 해보는 걸로, 반대로 조회수가 좀 폭망이다 그럼 다른 게임을 해보는 걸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뭐 어쩔 수가 없지. 진짜 유튜버가 아니었으면 못해도 일주일 정도는 아주 진득하게 플레이를 좀 해봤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유튜버가 본업이다 보니까 조회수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스팀에서 검색을 좀 해보니까 정말 상상도 못했던 뭐 그런 게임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 그래서 당분간은 정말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정말 이 심시티에 대한 추억이 좀 있으신 분, 혹은 할만한 게임이 너무 없어가지고 심심해 뒤지겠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5,500원이면 지를만 하잖아. 뭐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돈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서도 모바일 게임에서 5,500원이면 스타트 패키지도 하나 못 사는 뭐 그런 돈이다 보니까 충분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당연히 취향 차이라는 게 좀 있다 보니까 막상 해봤을 때 재미가 없다, 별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엔간해선 5,500원이라는 돈이 딱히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드실 거라고 봅니다. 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